성황복지관에서 자주 만나던 유튜버 회원 절친 4명이 청주에서 아침 9시에 만나서 산남동을 출발한 차량은 가을빛이 물든 들판을 스쳐 지나가고 괴강의 맑은 물을 바라보며 두천다리를 건너서 산막이 옛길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있다. 산막이 옛길이라는 무지개색 큰 글자를 뒤로하며 비탈진 삼각길을 따라 올라 산막이 옛길의 유래비를 보고서 통나무로 된 산막이 통관문을 통과하면서 가볍게 흔적을 남기고 고개를 넘어 비탈길로 내려와 삼거리에서 좌측으로 차돌바위 선착장의 계단을 오르자 수면 위에 놓인 데크가 구름다리처럼 이어진다. 발밑으로 물결이 부드럽게 흔들리며 마치 공중을 걷는 듯한 가벼움이 발끝에 전해졌다. 이 길이 바로 2024년 9월에 새롭게 조성된 산막이 호수길로서 환벽정까지 2.3km의 거리를 육상 데크길, 수상 데크길, 야자매트길, 그리고 괴산댐 위를 걸어갈 수 있는 공도교까지 이어지는 순환형 둘레길이다. 바람은 잔잔했고 하늘은 흐리지만 날씨는 따스했다. 잠시 멈춰 서서 수면 위에 비친 우리 모습을 바라보며 구름 위를 달가듯이 강물 위를 걸어가며 주변의 경관으로 흔적을 남기고 있다. 그러나 맑고 깨끗해야 할 괴산호에도 옅은 녹조가 피어 있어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다. 데크길 끝자락에서 가볍게 숨을 고르며 언덕을 올라 괴산댐 상단에 올라서서 철망 뒤 절벽 아래로 요란한 물소리를 내면서 겁나게 쏟아지는 하얀 물줄기가 햇빛을 받아 은빛으로 부서지고 우리는 괴강댐에 요동치듯한 거친 물소리를 들어가며 공도길을 따라 괴강을 횡단하고 있다. 강을 건너 다시 이어지는 데크길, 이제부터 본격적인 호수길이 시작된다. 강 건너편 산막이 옛길과 그리고 그 사이를 오가는 유람선이 만들어내는 파문이 평화롭고도 느긋하다. 첫 번째 포토존, 산막이 호수길, 이정표 앞에서 인증샷을 남긴다. 이름 그대로 호수와 길이 어우러진 자연과 사람이 함께 숨쉬는 산책로다. 걷는 동안 마음도 한결 가벼워진다. 다음 포토존은 한반도 호랑이바위. 전설에 따르면 옛날 이곳에 살던 호랑이가 소녀를 태우고 용을 피해 다니며 이 산과 호수를 보호하고 마을을 지켜주었다고 한다. 이어지는 자연특별시 괴산 포토존에서는 글씨 그대로 산과 물, 들과 바람이 한 폭의 그림 같은 괴산호의 아름다운 풍경을 사진으로 담아가고 있다. 조금 더 걸으니 해와 달별 삼신바위 포토존이 나타난다. 해와 달의 문양이 새겨져 있는 이 바위는 옛날 마을 사람들이 농사의 풍년과 가족의 무병장수를 빌던 곳이라 한다.
좌측으로는 사과 과수원의 붉은 빛이 햇살에 반짝인다. 농부를 따라온 강아지들이 지나가는 우리를 향해 왈왈 짖어대고 곧 이어 천국의 계단 포토존이 나타난다. 이어서 사람 둘이 함께 앉으면 서로의 마음이 하나가 된다는 열리지 하트 그네를 지나 산막이 호수길의 끝자락 환벽정에 올라서 솔바람이 불고 바람결에 섞인 송진향을 맡으며 절벽 아래 소나무 숲 사이로 유람선이 흰 물길을 그리며 지나가는 광경을 넋을 잃고 바라보고 있다가 가던 길을 돌아내려와 잠시 후 환벽정 선착장에서 구입한 승선권을 받아들고 작은 보트를 타고 잔잔한 물결을 헤치며 바로 강 건너 산막이 선착장으로 이동했다. 선착장에 도착하여 험준한 산길인 산막이 옛길로 걸어오는 사람들과 합류한 산막이 마을이 시장통처럼 북적거린다. 자연산으로 버섯찌개를 한다는 느티나무집을 선택하여 찾아 들어가 자리를 잡고 막걸리를 주문하자 기대 이상으로 더덕향이 향긋하고 달짝지근한 것이 모두들 가볍게 한두 잔을 주고받으며 우리의 여행을 자축하였고 이어서 주문한 버섯찌개를 팔팔 끓여서 모두들 웃으며 버섯찌개로 맛나게 식사하고 있다. 식사 후엔 근처의 풍경 카페로 향했다. 괴산호수의 절경과 산막이 마을의 삶을 담은 사진이 벽면을 가득 채우고 진한 대추차를 마시며 어린 시절 먹던 으름맛을 맛보고 떠나왔다. 이어서 데크길로 이어지는 길에서 호수가의 삼신바위를 만나 가볍게 흔적을 남기고 철계단과 비탈진 돌길을 지나고 야자수 매트 길을 걸어서 마지막으로 연하역 구름다리 입구에 들어섰다. 아래로는 초록의 강물이 반짝이고 위로는 파란 하늘을 바라보며 보름달 같이 둥그렇게 뻗은 구름다리 위에서 자신의 흔적을 남기며 다리를 걸어가고 있다. 연하역 구름다리 라는 하얀색의 큰 글자 위로 방금 건너온 구름다리를 올려다보면서 유람선 선착장을 찾아 내려가 주차장까지 가는 유람선의 승선권을 구입하여 기다렸다가 도착한 유람선에 승선하고 있다. 병풍처럼 둘러선 산자락을 바라보면서 괴산호의 강물 위를 썰매 타듯이 미끄러지며 중간에 산막이 마을 선착장을 경유하여 신선처럼 유람선을 타고 약 30분 정도 이동한 끝에 다시 차돌바위 선착장에 도착하고 있다. 유람선에서 하선하여 비탈진 언덕길을 올라 산막이 통관문이 있는 작은 고개를 넘어가서 주차장을 찾아가고 있다. 약 10km, 4시간 남짓의 산책길을 걸으면서 강물을 바라보고 유람선을 타고 풍광을 보면서 괴산호를 유유히 건너오면서 느끼고 웃었던 그 시간은 단순한 탐방이 아니라 마음을 정화시키는 순례 같았다.
모두가 함께 승용차에 올라타고 귀가하면서 함께 웃고 걸으며 술잔을 기울이며 맛난 식사를 할 뿐만 아니라 유람선을 타고 산막이 호수길을 다녀온 우리들의 가을 소풍은 우리 가슴에는 영상처럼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되었고 새롭고 신선한 에너지를 충전한 행복을 안고 무사히 청주로 귀가하게 되었다.